십칠 년 전 강아지를 주신 아주머니를 찾는 이유. 온라인 커뮤니티에 한 장의 벽보 사진이 게시됐는데 제목은 십칠 년 전 강아지를 주신 아주머니를 찾습니다. 과거 길거리에서 반려견을 자신에게 건넨 아주머니를 찾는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고, 노견이 된 공주가 건강이 더 나빠지기 전에 강아지를 키울 수 있게 해준 그 아주머니를 만나보고 싶다는 마음이 담겨 있었음. 벽보 설명에 따르면 이천칠 년 여름 어머니와 함께 외출을 했다가 강아지를 데리고 있던 아주머니와 마주쳤고 다른 새끼들과 어울리지 못하던 강아지를 키워줄 사람을 찾고 계셨는데 그때 아주머니는 한번 키워보는 게 어떻겠느냐고 제안함. 어머니는 개를 만지지도 못했고 개를 키워본 적도 없어 주변에 키울 사람에게 주려고 데려왔는데 결국 우리가 키우게 됐어요. 전함. 작성자는 이렇게 덧붙였는데
그동안 잘 살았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예전엔 몰랐는데 강아지를 키우면서 아주머니께서 혹시 이 강아지가 어디 팔려가진 않았을까 걱정하셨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마음 쓰셨던 것 이제 그만하셔도 된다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었고 그 짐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 싶었어요.
하지만 아직까지 연락은 받지 못했다고.